Connection to the hotel um, that.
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울에서 실질적으로
이라고 아까 얘기하신 부분이 굉장히 빨리 학습.
좀 봐주시고요. 네. 네. 아래.
Too comfortable in approaching the challenge. I will not. Uh,
일단은 음, 뭐 승패를 떠나서요. 어, 이렇게 바둑 역사 혹은 뭐 바둑계를 떠나서 뭐 인공지능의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 아닌가 싶은 그런, 예, 인공지능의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런 뭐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선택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일단 뭐 승부를 예측해 본다면은 사실 시월 달에 두어진 그 판후이 이 단이었나요? 예. <laughs> 그 대국은 사실은 좀, 음, 그다지 그렇게 뭐 저한테 이렇게 승부를 하자 뭐 이런 식, 예? 아, 예. 저와 뭐 이렇게 승부를 논할 정도의 그런 기력은 아니었습니다. 시월 달에 두어진 대국은요. 그렇지만 아까 뭐, 음, 말씀하셨듯이 계속돼서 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그때보다는 훨씬 뭐 실력적으로 많이 올라왔을 것이라고 보고요. 어, 방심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시간적인 뭔가, 음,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제가 조금 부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아, 아, 제 생각에는 뭐 이것이 삼 대 이 뭐, 뭐 이런 승부는 아닐 것 같고요. 한 판을 지느냐, 오 대 영이냐, 사 대 일이냐 뭐 이런 정도의 승부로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.